주보에 있는 설교문이고 부활절에 받은 말씀이지요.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구 절을 본문으로 합니다. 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기독교가 생명의 종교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답을 찾아보세요. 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삼 일 만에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생명 종교인 이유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제삼 일에 살아나셨기 때문이다. 세상에 어떤 종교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종교가 있습니까? 그래서 기독교의 특징이 생명의 종교인 거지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자주 들려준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찾아보라. 산소망입니다. 산소망. 그냥 소망 정도가 아니고 산소망. 어? 우리는 죽은 것을 소망하는 게 아니고 산소망, 움직이고 역동하고 생산적인 그 소망을 가지고 있다. 박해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산소망의 메시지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불시험을 당하여도 우리는 산소망을 가진다. 죽어도 다시 사는 소망이다 이거지. 이것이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들려주었던 메시지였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성경학자들은 바울을 믿음의 사도다, 사도다, 요한을 사랑의 사도다 라고 하는데 베드로의 별명은 무엇인가요? 예, 소망의 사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 믿음과 사랑과 소망. 어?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어, 믿음은 베드로는, 참 바울은 믿음의 사도다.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다. 베드로는 소망의 사도다. 이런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사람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게 되는데 천국은 어떤 곳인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천국이 어떤 곳이다 뭐 너무너무 많지요. 그러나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서 한번 찾아보자. 천국이 어떤 것이다? 첫째는 세 가지인데, 첫째는 썩지 않는 천국이다. 둘째는 더럽지 않는 천국이다. 세 번째는 쇠하지 않는 천국이다.
예. 이 세상과 비교를 합니다. 로마 제국과 비교를 합니다. 로마 제국은 썩는다 이거지요. 로마 제국은 더럽혀진다 이거지요. 죄인들이, 사람들이 활동을 하니까 더럽혀지죠. 로마 제국은 쇠한다 이거죠. 그러나 천국은 썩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그리고 쇠하지 않는다. 천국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참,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들려주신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그 힘을 가지고 기독 신자들을 지금 박해하고 있다고요. 박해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있는 산 소망인 천국은 이 로마 제국하고는 비교 안 된다는 거지요. 썩지 않는 천국이다. 더럽혀지지 않는 천국이다. 쇠하지 않는 천국이다. 라고 위로했습니다. 오 절에 참 다섯 번째 질문. 성도들의 믿음이 때로는 죽은 것 같으나 절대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을 볼 때 그리스도의 부활 때문이다. 참 우리 이런 이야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은 알게 된다고요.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제자들이 다 도망을 쳐버렸잖아요. 그 믿음이 죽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죽은 것 같은 믿음이 절대 없어지지 않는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응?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제자들에게 죽은 것 같았던 믿음이 확 불이 타올랐다는 거지. 음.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확실한 믿음의 결과는 무엇인가요? 두 가지 믿음의 결과. 확실한 믿음의 결과는 무엇인가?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서 칠 절 그리고 구 절에 확실한 믿음의 결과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된다. 둘째는 영혼의 구원이다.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고 그리고 영혼의 구원이다. 믿음의 결과가 바로 이런 거다 이거지. 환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결과가 무엇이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영혼은 구원에 이르게 된다. 일곱 번째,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무엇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무엇이 있게 하시며, 예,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산 소망이 있도록 만들었다. 죽은 믿음이 아니라 이거지요. 그 다음 두 번째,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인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어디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늘에 간직. 지금 이게 뭐지요? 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또 빈 공란을 채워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무엇하는도다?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무엇하니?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에 무엇을 받음이라? 구원을 받음이라. 빈 공란은 사랑과 기뻐 그리고 구원, 이 세 가지를 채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교문 가운데서 빈 공란을 한번 채워보자. 사람이 여러 가지 시련과 시험을 만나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이런 역설적인 질문의 해답은 바로 그리스도가 무엇하심으로? 부활하심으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지요. 어? 어떻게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느냐는 거지요. 어떻게 박해를 받는데 기뻐할 수 있느냐? 이것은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무엇은 부활은 믿음의 확신을 주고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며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그 이제 이 부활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강조하는 이단자들이 있다고. 부활복음. <laughs> 참 그 사람들 보면 참 돈이 얼마나 많은지. 요즘도 국민일보에 전면을 그냥 그거 저 간증문을 실어버려요. 교인들 간증문을 국민일보에 전면에 실어버립니다. 그 돈 엄청나거든요. 그러는 이제 일반인들은 그게 모르지요. 그, 그 부활복음 이단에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문사 사장이라 하면 막 그런 기사는 안 싣지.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러나 저 국민일보 운영을 하는 데는 돈 되니까 뭐 그 사를 실어버리지. 몇 천만 원 되지, 전면 기사를 실으려면. 예. 그 사람들은 막 아니, 부활복음이 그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얘기를 안 해요. <laughs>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를 해야 부활이 있지. 십자가 다음에 영광이지. 십자가 없이 어떻게 부활로 나아갑니까? 그 십자가를 전하는 사람은 꼭 실패한 사람으로 생각을 합니다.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복음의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또 이단 가운데 두 날개라고 하는 게 있어요. 두 날개. 저기 저 부산에 있는 또 이단입니다. 두 날개. 그것도 참 이상합니다. 말이 얼마나 좋습니까? 부활복음 말 얼마나 좋습니까? 두 날개로 날아오른다 얼마나 좋습니까? 한 날개로 어떻게 납니까?
두 날개로 난다 이것이. 뭐가 두 날개입니까? 복음도 전하고 또 뭐 이상한 신비한 거. 응? 이 은이빨이 금이빨로 바뀌고, 응? 그게 두 날개입니다. 그 이단입니다. 아이고, 우리 교단에도 이렇게 부활 복음에 빠진 사람도 있고, 또 저, 저 두 날개에 빠진 사람도 있고, 두 날개 <laughs> 웃으면 지 얘기 하나 더 합시다. 두 날개에 빠진 사람은요, 전에 우리 스승 성목사님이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교회를 순회를 하잖아요. 들킬까봐 성목사님 가시는 날은 아예 주보를 바꿔버립니다. 보면 알잖아요. 포스터 같은 거 다 뜯어내고 아예 주보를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부터는 또 원상복구 두 날개 합니다. 그래 하면 끝이 안 좋아요. 뭐 배운 대로 하지. 응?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지. 뭘 자꾸 이상한 걸 기웃기웃거리고 하기야 또 뭐 얼마나 힘들면 그러겠어요. 그러나 그게 이제 죽이는 거라. 어. 그, 그래 이제 한쪽 날개, 성경만 가지고 하는 건 한쪽 날개라. 뭐 또 하나 더 있어야 된다. 그리고 또 막 뭐, 뭐 잔치하는 건 또 말도 못합니다. 응? 음식 대접하고. 아, 참. 참 그, 그들의 열심은 우리가 배울 게 많습니다. 그러나 그걸 복음처럼 생각하면 안 되지. 예. 두, 우리의 두 날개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에요. <laughs> 그게 두 날개지. 성경과 신비체험, 이게 두 날개. 그 이단입니다. 자, 그만합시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다? 생명의 종교를 주셨습니다. 또 부활의 종교를 주셨습니다. 기독교는 죽은 인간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위해 죽었다가 무엇하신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입니다. 이 성, 어, 우리가 믿을 게 얼마나 많습니까? 배울 게 얼마나 많습니까? 어? 정말 우리를 살리는 것에 대해서는 어? 귀하게 안 여기고 이상한 거 가지고 해 아래는 새 것이 없어요. 어. 배운 대로 그게 진리라고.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수요 예배 후에 우리 구역장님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구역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에 참석하지 못한 구역장님도 있는데 하나님 열심을 내고 받은 직분에 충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구역장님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구역을 살려내고 구역원들을 건강하게 만드는 먼저 믿는 선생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기에 참석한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역 통계에 빈 공란을 만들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